청주동물원은 서식지 내에서 보존하기 어려운 야생동물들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다고 합니다. 멸종위기 동물의 번식을 연구하고 토종 동물을 보존하기 위해서 치료하여 방사하는 역할을 수행하는 기관으로서 청주시 명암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 동물원에서 첫 번째로 만나게 되는 수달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그 외 동물들을 관람하러 동산을 올라가 볼게요. 캥거루과의 왈라루와 바쁘게 움직이는 일본 원숭이, 깜찍한 포즈로 계속 두리번거리는 미어캣과 세상 귀찮은 듯 움직이기 싫어서 누워버리는 반달사슴곰, 호랑이의 용맹 사라져 보이는 시베리아 호랑이는 기운이 없어 보이고 시라소니는 식사 중이었습니다. 한 발 한 발 어슬렁거리고 있는 늑대를 보면서 멋진 뿔을 가진 무플론을 지나 언덕을 오르다 보니 열악한 환경에서 생활하다 청주 동물원으로 이간되어 건강을 많이 회복한 갈비사자란 이름으로 유명한 바람이를 만났습니다. 게으르게 누워있는 바람이와 멀리서 바람이를 지켜보고 있는 견학 나온 어린 아기들이 신기해하며 제잘거리고 있었고요. 사람들 소리가 귀찮은 듯 바람이가 일어나 사라져버렸습니다. 암컷을 유혹하기 위해 꼬리를 펼친다는 공작새가 꼬리를 펼쳐 보여주었는데 너무 작은 우리 속이라 마음껏 꼬리를 펼지를 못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청주 동물원에서 생을 마친 동물들을 추모하는 추모관도 있어 특이했습니다. 뭐라고 써있는지 읽어보겠습니다. 이곳은 청주동물원에서 살다간 동물들을 위로하고 기억하는 공간입니다. 부디 숙연한 마음으로 이 공간에 발 디뎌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또한 울타리 크게 펼쳐진 물새장 전망대에서 홍학 등 조류들이 마음껏 날고 있는 모습을 망원경으로 관찰하는 재미도 있네요. 이곳은 열대관으로 실내에서 볼 수 있는 앵무새와 나무늘보, 거북이, 커다란 아나콘다도 있네요. 실내 들어서자마자 앵무새가 말을 걸어오더라고요.
뭐라고? 뭐라고? 알았어.
어머, 앵무새가 말을 따라하고 있네요.
어디 졸려? 졸려? 어이구.
열대잔디 마당에는 천연기념물 제243의 1호 독수리가 보였는데요. 날개를 다쳐 치료 중이라 그런지 정말 날지를 못하고 있더라고요. 이 커다란 새는 멸종위기 1급 황새인데 스스로 동물원을 찾아왔다고 합니다. 동물원 측에서 10m 높이의 황새 둥지를 설치해 주었으며 주로 한산한 아침 저녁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네요.
기린이다.
그 외에 많은 동물들이 있는 청주동물원은 6월부터 8월까지 3개월 동안 시설 재정비하여 9월부터 개관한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어린이회관으로 다양한 놀이시설과 전시관을 통한 체험학습을 할 수 있는 어린이들의 열린 교육장이며 가족의 휴식 공간이기도 합니다. 이곳 또한 6월 16일부터 2026년 2월까지 재정비를 위해 임시 휴관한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